안녕하세요. 블로썸 UX 스쿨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소식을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바로 저희 프로덕트 디자인 커리큘럼의 대대적인 재개편 소식인데요. 이것이 여러분의 커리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디자인의 흐름은 계속해서 변화해 왔습니다. 1세대 프로덕트 디자인은 컨텐츠 위주였습니다. 정보 전달에 중점을 두고 사용자에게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정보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지에 집중했죠. 2세대 프로덕트 디자인은 서비스 중심으로 발전했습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목표를 더 효율적으로 달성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사용자 여정과 경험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떨까요? 바로 3세대 프로덕트 디자인의 시대입니다. 인터랙션에 초점을 맞춘 디자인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IT 업계뿐만 아니라 핀테크, 헬스케어 등 모든 산업에서 interactive한 프로덕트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금 이 인터랙션 디자인 역량을 갖추지 않으면 취업 시장에서 경쟁력을 잃게 됩니다. 주요 기업들의 채용 공고를 살펴보세요. 모두 인터랙션 디자인 경험과 역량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피그마만 다룰 줄 안다고요? 그것만으로는 이제 부족합니다. 취업 시장에서 한 발 늦은 것일 수도 있어요. 이제는 사용자와 제품 사이의 상호작용, 감성적 연결을 디자인할 수 있는 역량이 필요합니다. 이런 시장의 변화에 발맞춰 블로썸 UX 스쿨은 인터랙션 커리큘럼을 대대적으로 추가했습니다. 새롭게 추가된 커리큘럼에는 다음과 같은 최신 트렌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째, Emotional Interaction. 사용자의 감정에 반응하는 인터페이스 디자인. 둘째, 크리에이티브 헬스. 디지털 웰빙을 고려한 건강한 인터랙션 디자인. 셋째, AI 에이전트. AI와 사용자 간의 자연스러운 소통을 위한 디자인. 넷째, AI interaction. 인공지능 기반 인터랙션의 디자인 원칙과 방법론. 이 모든 것이 실무 최신 기술에 기반하고 있으며 이런 교육은 프로덕트를 직접 개발하고 구현해보는 학원에서만 가능합니다. 다른 곳과 저희 블로썸 UX 스쿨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저희는 단순히 디자인 툴을 가르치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실제 프로덕트를 만들고 개발자와 협업하며 사용자 테스트를 통해 개선하는 전체 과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커리큘럼은 물론 48회에 걸친 체계적인 교육과 최대 8명의 소규모 클래스로 여러분의 성장을 적극 지원합니다. 저희 학생들은 이미 글로벌 테크 기업과 스타트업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유명 대학원에 진학하여 더 깊이 있는 공부를 이어가고 있죠. 여러분도 블로썸 UX 스쿨과 함께라면 3세대 프로덕트 디자이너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블로썸 UX 스쿨 홈페이지를 방문하거나 카카오톡으로 상담 신청해보세요. 인터랙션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커리어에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보세요.